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으로 나아옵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믿음으로 붙잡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한 심령 한 심령 주님께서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가까이 와 주시고 주님의 크심과 주님의 그 아름다우심과 주님의 생명 되심을 더 깊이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릴 때 주님께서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목양교회가 이번 주일에 함께 기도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 기도할 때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기도로 모든 일을 능히 이겨내고 능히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몸이 아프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손을 얹어 주시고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마리아에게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아삽의 마스길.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네, 오늘 이 일 절에서 팔 절은 우리가 또 이제 한 절씩 살펴보겠지만 이 신앙의 전수, 또 믿음을 어, 자녀 세대에 어, 이어주는 것을 생명으로 어, 여기고 있는 이 시편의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마치 내가 이 땅을 사는 이유는 이 첫 번째가 이 구원을 받고 이 천국 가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어, 내가 천국 가기 전까지 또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까지 내가 해야 할 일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동시에 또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예, 이것을 예, 우리가 사는 목적, 우리가 사는 이유로 마치 그렇게 여기고 이 살아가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본문에서 만나게 됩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어, 우리 삼손도 우리 그 이야기를 보면은 이제 삼손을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게, 아이가 없는 가정에게 어, 주셨죠. 그 아이가 없는 가정에게 삼손을 주실 때 어, 천사를 보내셔서 하신 말씀이 먼저 그 어머니에게 이 거룩한 생활 또 경건 생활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자녀 삼손이 이 나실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아들 삼손이 나실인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들 삼손을 나실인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어머니가 먼저 나실인이 되어서 아들과 똑같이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고 독주를 마시지 않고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어머니가, 이 아들을 키우는 어머니가 이 구별이 되어야 이 아들 삼손이 구별된 나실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그 어머니에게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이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일 절도 우리가 보면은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믿음이 이 다음 세대에 전해짐에 있어서 이 일 절이 이 첫 번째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왜냐하면 이제 이 이 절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하나님의 율법이 또 감추어졌던 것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성경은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성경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만 믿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감추어졌던 비밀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감추어졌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삼 절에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예, 지금 이 칠십팔 편 시편의 저자도 조상으로부터 부모님으로부터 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이 다음 세대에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이 모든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님으로부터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정말 이 믿음이 전해지는 정말 중요한 공동체입니다. 사 절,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예, 여호와의 영예, 여호와의 능력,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거를 이 후대에, 그거를 지금 이 본문에서 보면은 다 가정에서 선조들로부터 부모님으로부터 들어서 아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문화를 보면은 일단 회당은 일주일에 한 번 가잖아요. 안식일에, 토요일에 일주일에 한 번 가면은 뭐 특별한 절기가 아니고서는 그 다음 주중 육 일 동안은 뭐 회당을 갈 일이 없지 않습니까?
또 집에 성경책이 있을 수가 없죠. 회당에만 성경책이 있고 랍비만 읽어주죠. 그러면 일주일에서 나머지 육 일 동안은 성경 들을 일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영예와 하나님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일을 후대에 전합니까? 회당에 가지 않는 날은 집에서 이 부모님들이, 이 본문에 등장하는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아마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침이든 저녁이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가정에서 늘 했던 것 같습니다. 신명기에도 보면은 육 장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여호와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을 이 자녀에게 강론하라 그랬죠. 앉아있을 때인지 누워있을 때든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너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강론해라, 가르쳐라. 아마 정말 유대인 사회에서 그런 일들이 각각 가정마다 비일비재했던 것 같습니다. 매일마다 가정에서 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의 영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하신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 회당은 일주일에 한 번만 가니까. 그런데 성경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너무 많으니까 늘 삼손 이야기 들려주고 사사기 이야기 들려주고 다윗 이야기 들려주고 요셉 이야기 들려주고 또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성경과 연결해서 그 사건을, 그 일을 자녀들에게 또 설명해주고 그런 일들이 지금 일 절, 이 절, 삼 절, 이 사 절에 보니까 가정에서 늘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은즉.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저 출애굽할 당시에 광야에서 모세와 그 백성들에게 증거와 법도를 주실 때 이 증거와 법도를 너희들만 알지 말고 너희 자손들에게도 반드시 알려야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육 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믿음이 전해지는 과정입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뭐 물건처럼 자녀들에게 물건이야 유업으로 가보로 우리가 이어줄 수 있으면 이거 잘 챙겨라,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물려주신 뭐 목걸이다, 뭐 가방이다, 뭐 물건은 이렇게 물려줄 수 있지만 신앙, 이걸 우리가 정말 참 물건처럼 물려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신앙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일대일의 관계이고, 또 하나님께서 만나 주셔야 그 신앙의 불, 성령의 불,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갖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육 절까지 계속 이 자손에게 이 신앙을 알려라, 전하라고 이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것을 최고의 유산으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이 정말 그 첫 번째가 믿음인가? 신앙인가? 이거는 우리가 우리 마음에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남은 생을 그것을 위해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오 절도 보시면 하나님이 법도와 증거를 주신 이유가 그 자손에게 알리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가, 신앙을 주시고 거듭나게 하신 이유가, 너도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났으니까 너의 자녀들도 너의 후손들도 이와 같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너의 생명을 바치고 너의 인생의 목적이 그것이 되게 하라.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갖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칠 절 한번 보십시오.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이게 제일 중요하죠. 우리 자녀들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도록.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저 여러분들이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정말 우리 인생의 생사 여부가, 내 인생의 앞날이, 내 인생의 미래가 정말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닌, 다른 그 무엇도 아닌 하나님께 달려있다. 나는 정말 그렇게 믿고 있는가? 나는 정말 내 인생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있는가? 부자 청년은 그렇게 하지 못했죠. 부자 청년은 예수님이 따라오라 그랬을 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대로 삭개오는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팔 절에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예, 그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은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았다는 표현을 쓰는 것은 겉으로는 소망을 두는 것처럼 보였는데 보니까 아니었던 것이죠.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그 심령이, 역시 여러분 겉으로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 마음은 그렇지 않은 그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 팔 절에 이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고 이 사람들은 다 영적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니까 누가 지금 천국에 왔는지 누가 천국에 오지 못했는지 지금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지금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다 보고 있다. 누가 지금 천국에 오는지 누가 지옥에 가는지 다 보고 있으니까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 정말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정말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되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너희들이 나에게로 올 수 있다. 이거를 가르쳐라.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우리가 정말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만나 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다메섹의 사울과 같이 그 마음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러셨습니다.
우리가 늘 성경 읽고 성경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내 중심이 내 가장 깊은 곳에 나라고 불리는 그 존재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생명이시고 하나님이 행복이시고 하나님이 기쁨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전부이심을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고백하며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자녀들도 만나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이 우리 후손에게 전해지는 우리 가정이 되고 우리 목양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 또 이번 주일에 있을 우리 전교인 기도회, 또 우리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우리 브이비에스 교회 주차장, 또 우리 중동 지역, 미국, 대한민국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